하이프래 สวัสดีค่ะ 프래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프래입니다. 여러분, 태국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저도 태국인으로서 한국인한테 아니면 외국인한테 제 나라 태국이 어떤 이미지 갖고 있는지 궁금해서 오늘 제가 그거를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과연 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혹시 태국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팟타이나 똠양꿍도 태국 거 아니야?
어, 맞아요. 똠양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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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국수?
아, 쌀국수. 태국 쌀국수 맛있죠?
볶음면이나 그런.
아, 볶음면.
원숭이, 원숭이.
아, 원숭이.
코끼리?
아, 코끼리.
막 옛날 임금 살았던 데 거기 있잖아요.
왕궁이요?
왕궁에.
아, 왕궁.
왕궁이. 너무 태국하면 그게 떠올라요.
아, 음.
라스베가스라고 들었어요.
아.
아시아의 라스베가스.
아, 진짜요?
Bangkok, and there's like there's nice beach there.
Nice beach. Yes.
휴양지, 휴양지.
블랙핑크 리사. 어, 아, 블랙핑크 리사. 니쿤. 니쿤. 아, 투피엠 니쿤.
니쿤?
니쿤. 아무거나.
니쿤?
아, 니쿤. 우와, 대박. 아무거나.
니쿤이요, 니쿤.
아, 니쿤. 아, 역시 태국 가보신 분 있, 계실까요? 아, 갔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어떤 게 있는지.
인상 깊었던 게 배를 쭉 타고 가다 보면 이렇게 왕궁 같은 또 집이 또 한 채씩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네, 코끼리 너무 귀여웠어요.
네.
깨끗, 깨끗하다?
네네네. 깨끗하다.
와포? 와포 사원?
와포. 아, 마사지 하셨을까요, 거기서? 마사지 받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마사지는 못 받았어요.
그러면 태국 말고 태국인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무에타이를 잘하는 사람.
무에타이 잘하는 사람.
이목구비가 뚜렷다.
아,
뭔가 잘생긴?
이렇게 애들이 태국인 예쁘다고 그래서.
인정하십니까?
네. 아, 역시 미모가 또 한미모야, 그지?
아, 진짜요? 진짜. 어, 저도 태국인인데.
어, 한국말 진짜 잘하세요.
아유, 아닙니다. 태국 여자 어때요?
어, 어, 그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아. <laughs> 코로나 끝나고 함께 태국 여행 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유진이 낑겨서 가면
아, 네, 알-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느 정도 제가 인터뷰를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대답이 뭐 방콕, 팟타이, 파타야 이런 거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가장 많이 나오는 답변이 투피엠 니쿤이었어요. 아, 태국하면 투피엠 니쿤, 팟타이, 코끼리 이렇게 답변이 많이 나왔는데, 하지만 여러분, 그게 태국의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태국의 즐길거리가 엄청 많은데요. 하지만 이 코시국에 지금 당장 비행기를 타고 태국 여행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곧 열리는 꿈틀 문화여행 행사가 있는데요. 십일월 십일일, 십이일 이곳 상암동 문화광장에서 한국 속의 태국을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태국 가지 않아도 여기서 실감 나는 컨텐츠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행사 입구인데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원더게이트가 세워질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앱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으면 이 안에서 뭐 코끼리가 물을 뿜는 에이알이라든지 그런 효과가 있어서 특별한 사진 남겨보세요. 자, 입구에 들어왔죠. 이제 태국에 가려면 뭘 타야 돼요? 비행기를 타야겠죠. 이 중간으로 걸어오면 텔레포트가 세워질 거예요. 비행기를 실제 타는 것처럼 이렇게 양쪽에 비행기 창문으로 태국의 여러한 명소의 모습들이 펼쳐질 거예요. 마침 비행기 타서 태국 가는 것처럼. 자, 이제 본격적으로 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Thailand! 이 공간이 이제 원더큐브라는 공간이 세워질 건데요. 여기 위, 아래, 왼, 오른 태국의 실감 나는 명소 영상이 틀어질 거예요. 내가 태국 여행 온 것처럼, 마침 여기가 태국인 것처럼. 굳이 태국 가지 않아도 실감 나는 이 태국 여행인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자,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 그 나라에 가서 체, 문화 체험도 해야 되잖아요. 바로 여기가 태국의 여러 문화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에 태국 코끼리 정원 코너도 있고, 아니면 여기 태국 정원도 세워질 거고, 그리고 뭐 태국 전통 옷 전시도 있고, 아니면 태국 전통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여기 와서 여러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운데 메인 무대가 있을 거예요. 이 무대 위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 거냐면 십일월 십이일 오후 두 시 반에 제가 여기서 태국 트렌드 라이브를 진행할 건데, 여러분이 직접 와서 제가 라이브 하는 거 구경하셔도 되고, 아니면 꿈틀 문화여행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이 무대에서 태국 쿠킹쇼도 진행이 될 건데, 여러분 태국 음식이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바로 홍석천 셰프님이시죠. 홍석천 셰프님이랑 현영님이 직접 오셔서 쿠킹쇼도 진행하고 태국 음식도 많이 알려주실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상암동 문화광장을 돌려봤는데요. 곧 이곳에서 태국뿐만 아니라 몽골까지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십일월 십일일, 십이일 여러분이 놀러 오셔서 저 만나면 인사를 해주시고, 아니면 꿈틀 문화여행 유튜브 채널에 생중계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날 저 외롭지 않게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그렇다면 이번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สวัสดีค่ะ.